1. 감성적인 한국어 재표현. 나주 태양과 함께 떠오르다. 장면 1. 새벽의 고요함. 새벽 금성산 정상에 선한 인물이 카메라를 들고 있다. 붉은 태양이 천천히 얼굴을 내밀던 그 찰나 새로운 시작의 서막이 열린다. 장면 2 빛으로 물든 나주. 붉게 타오르는 태양 아래 나주의 전경이 황홀한 빛을 머금는다. 한 장의 사진이 이 아름다움을 온 세상에 전한다. 장면 3 역사와 재탄생 원도심의 역사 문화재가 세월의 흔적 속에서 새롭게 숨을 쉬며 천년의 목사골이 다시금 살아난다. 장면 4 영산강의 흐름 유유히 흐르는 영산강은 풍요로운 마한의 문화와 역사의 기억을 고스란히 담아낸다. 장면 5 시민의 정성과 미래 들판에서 한땀한땀 한땀 농사를 짓는 시민들의 노력은 나주의 내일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소중한 발걸음이다. 장면 6 함께 만드는 나주. 윤병태 나주시장이 시민들과 함께 손잡고 모두가 꿈꾸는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 간다. 장면 7 자유와 희망의 비상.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비둘기와 풍선은 자유와 희망을 상징하며 미래로 향하는 긍정의 메시지를 전한다. 장면 8 빛나는 미래로의 도약. 태양 빛을 머금은 혁신 도시와 금성산이 황금빛으로 물들며, 나주의 찬란한 미래를 약속한다. 마지막 장면 함께하는 내일. 우리 모두의 정성과 꿈이 모여, 더 나은 나주의 내일을 밝힌다. 2. Poetic English Translation. NAJU Rises with the Sun. 신일 The Quiet of Dawn. At the Break of Dawn. A TAF GU MSEO n g s n alone f i a i s e s a camera just as the crimson sun. EMERGSHERLDING, the dawn of a new beginning. SHIN ENAJU BADED i n LIGHT. Under the fiery glow of the rising sun. The CITYSCOPE of energy U DIAGGERES with a radiant splendor. One captured moment carries this beauty to the world. SHIN 3 Revival of History. 인더 올드 다운 히스토리 컬처럴렐릭스 어이 컴프롬 센터리즈 베스트 브리딩 뉴 라이프 인투 엔에이제 유에스 스토리드 헤러터즈 신 사더 플어브더와이오엔지에스에 리버 더 젠틀 플어브더 와이오엔지에스에엔 리버 미러즈 더 엔듀링 레거시 어브 더 메이언 컬처 어타임러스 커런트 어브 프라스페라티 언드 메모리 신 오더 핸즈 댓 빌드 더 퓨처 인더 필즈 dedicated citizens toil with care and pride ach draft of sweat. a promise to n u r t e the future of energy 16a c t united. mayor yung byung-k stands shoulder-to-shoulder with the people jointly crafting a city where life flourishes and dreams take root. sin chillings w of freedom and hook. 더블즈 소 하이 언드 벌룬즈 드리프트 어버드, 심벌라이징, 바운들러스, 프리덤 언드, 더호프덱 PAI NTS, 더 스카이 위드, 파서 빌리티심팔 리핑 인투 어 레이디언트 퓨처, 엠브레이스트 바이더, 선즈 골던 라이트, 더 인어베이티 브어번 랜드스케이프 언드, 더 머제스틱 g u m s UNGSN, -E 포텔 어퓨처 레이디언트 위드 프라머스, 파이널 신 일루머 네이팅 터마로 터게다, 잇 이즈스루 아워 유나이티드 스피러. 언드 쉐드 비전 데뷔 라이트 업더 패스 투어 브라이터, 배터 에너제이요.